고무줄 치면
이게 유행은 돌아서 그런가 봐요.
아니, 충분히 까봐야 돼.
다 만들어. 아, 죄송해요. 제가 괜히 안 찍혔나 봐요.
진짜 욕 나온 것 같은데 뜨겁더라. 그럼요. 제가 욕 나온다 그랬죠.
나 뜨거운 거 못 만지니까 난 죽겠네.
왜
다 뜨거웠어.
안 하세요? 기다렸는데.
이미지 관리상.
선생님 취향의 욕하면 어떻게 돼요?
이미지 관리상 욕을 한 번만 하려고요.
감점이에요? 감점이에요?
욕하면?
그건 상관없지 않을까요?
아, 막 이렇게 주절주절 말하면서 하는 거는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아.
아, 그 순서를 말해.
나 커피
자, 회장님 이쪽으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쓰셔요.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 테니까. 1번, 2번, 3번, 4번이에요.
네.
여기서부터 1번, 2번, 3번, 4번. 제가 처음에는 그냥 이쪽으로 오세요.
안 보여.
이쪽으로. 말을 안 하고 부어볼 테니까요. 다 다르게 부을 거거든요. 부을 때마다 이게 결과물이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세요.
선생님 잔 좀 내리면 안 될까요?
네, 내릴게요.
네, 이렇게 할까요?
되게 높이 서 높이. 가운데.
얘가 1번이에요.
아,
그냥 부은 거.
맛본 거야?
맛본 거.
나름 신경 써가지고.
망치려고.
난 나무인 줄 알았네.
1번.
나무예요?
1번이에요. 이거는
옆으로 기울여서.
2번.
어떻게 하는 거야?
기울여서 완전 가슴 낮게.
두려워하지 말아야겠어.
높이 방법에 따라 지금 다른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다 방법을 다르게 따르고 있으니까 한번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시라고요.
기자회견 하는 것 같아, 카메라.
돈 내라 그래. 초상권 있어. 회장님이 다 보내주실 거야?
올리시잖아요.
제가 올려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우리 떠들면 안 되겠다, 시끄럽게.
아니, 괜찮아요. 기자회견.
몇 번 안 흔들면 몇 번 흔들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마음.
자, 3번.
위에서 낮게 시작해서.
오, 이거야.
오, 이거.
마음대로 안 되겠다, 근데.
와, 아니, 아니, 내려가, 이게.
자, 3번이고요.
밑에서 위로 올렸다가 돌렸어.
이제 4번 마지막.
나뭇잎이다, 이제. 왜 이래, 나.
나뭇잎일 거야.
안 보여. 아.
너무 안에서 너무 파고.
4번.
이게 더 이쁘다.
이거 이쁘다.
어떤 4개를 가지고 심사위원이 점수를 매긴다 그러면 어떤 거를 점수를 줄 것 같아요?
3번.
네, 3번이에요. 얘가 제일 이제 FM 종이 방식으로 제가 따른 거고요. 1번, 2번, 얘는 3번, 4번을 일단 좀 놔두고 1번, 2번 가지고 보시면 얘가 제가 사실은 의도한 것보다 좀 잘 나와서 얘가 없어야 돼요. 크레마가 안 보이고 다 우유 거품으로 덮었다라고 치고 얘랑 얘랑 완전히 반대 상황이거든요. 시험장에서 얘 이렇게 하셔도 이렇게 하셔도 실격이에요.
아,
이론에 보면 뒤에 보면 중요평가 그 항목이 있었거든요. 거기 보시면 뭐라고 써있냐면 크레마가 하나도, 우유 거품이 하나도 안 보일 경우, 크레마가 안 보이고 거품으로만 하얗게 뒤덮었을 경우 네, 실격이에요. 카푸치노는 카푸친 그 수도사들 빵떡 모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모자를 못 쓰네요. 얘는 대머리야. 그냥 모자 안 써내고 얘는 모자만 이렇게 둘러 쓰네요. 항상 보면은 크레마도 보이고 거품도 보여야 돼요. 이렇게 해서 모양은 그래서 심사할 때 안 들어가요. 뭐 하트를 하던 동그라미를 하던 뭐 오이 모양으로 하던 상관이 없는데 하트를 했다고 해서 뭐 가산점이 주어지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동그랗게 하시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렇고 선명해야 돼요. 거품하고 크레마가 이렇게 선명하게 딱 구분이 되어 있어야 돼요. 흐리멍텅해서 크레마에서 그 거품으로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그라데이션 된 것처럼 넘어가는 게 아니라요. 완전히.
그러면 4번도 탈락이에요?
얘는 탈락은 아니에요. 이따가 설명해드리고 요거 먼저 탈락, 탈락. 얘 제가 어떻게 부었는지 혹시 아세요?
위에서 높은 데서 가운데.
제가 어떻게 부었냐면 얘는요. 다시 한번 부어볼게요. 이렇게 부었어요.
막 붓기. 위에서 높이.
나도 저렇게. 컵의 양이 찰 때까지. 이렇게 보면 거품이 어떻게 돼요? 다 밑으로 쏙쏙쏙 다 들어가 버려요. 왜 들어가냐면 폭포랑 같은 거예요. 위에서 내려오는 이 낙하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가벼운 거품도 위로 못 떠올라요. 올라올 힘이 없어요. 거품은 아 뜨거. <laughs> 거품은 저절로 이렇게 위로 떠서 우리가 피처에다가 이렇게 해서 잠깐만 놔둬도 우유하고 거품이 분리가 됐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가벼운 거품도 낙하력 때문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속으로. 거품이 하나도 위로 못 떠오르는 거예요. 얘는요?
너무 아래로.
네. 얘는 처음부터 제가 끝까지 컵에다가 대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그러면 얘 어떻게 돼요?
아, 아까 그렇게 부었어.
거품 위로만 둥둥둥 뜨는 거예요.
위에만.
내려가는 낙하력이 얘는 하나도 없었어요. 안 그래도 뜨는 애를 갖다가 더 뜨게 만들어주는 현상이죠. 그러면 잘 만드시려면 1번하고 2번을 잘 섞어서 해주셔야 되는데 1번이 필요한 시점이 있고요. 2번이 필요한 시점이 있어요. 그거를 잘 하셔야 3번 모양이 나오거든요. 요건 조금 이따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낙하하는 힘을 언제 주시냐면은 초반에 주셔야 돼요. 커피가 이렇게 부어져 있었죠, 처음에. 보통은 이제 그냥 한번 오늘 처음에 실습하실 때는 컵을 보통 이렇게 수평으로 내려놓으시고 이렇게도 많이 보셨어요. 컵을 안 움직이시고. 이제는 컵을 좀 기울이셔서 하셔야 돼요. 저처럼 손에 들고 하셔도 괜찮고 처음에는 손에 들고 하기가 좀 부담스러워요. 떨려. 그래서 컵에다, 테이블에다 놓으시고요. 얘를 기울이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컵은 밑에가 어쨌든 간에 이 부분은 수평이잖아요. 그러면 수심을 비교를 하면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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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아요. 깊은 데가 없어. 다 일정해요. 얘를 기울이면요.
깊고
제일 깊은 곳이 생기죠. 어디? 가운데.
가운데.
그래서 제일 처음에 피처에서 나오는 우유가 어디에 떨어지게 하셔야 되냐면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가운데로 하셔야 거품이 내려오는 힘으로 깊은 그 커피 속으로 쏙 들어가게 돼 있어요. 여기다가 부으시면 못 들어가요. 왜냐면 들어갈 자리가 없어. 다이빙도 깊은 물에서 하지 얕은 물에서는 다이빙 못 하시잖아요. 높은 데서 밑으로 떨어지게끔 중간에다가 놓고 거품을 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얘를 이렇게 기울이신 상태에서 주전자 우리 핸드 드립 하실 때 그 dripper의 제일 가장 가운데에서 우리가 처음으로 시작하셨잖아요. 얘는 주전자는 아니지만 pitcher로. 피처의 끝에서 처음 나오는 그 우유 액체가 여기에 가운데 떨어지게 딱 중심을 잡으시고. 자, 부으면서 이제는 어떻게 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밑으로 내려요.
얘 뭐를 밑으로 내릴까? 얘를 내릴까?
아니, 얘를 올려요.
피처를 올리세요. 그래야 낙하하는 힘으로 우유가 들어가요. 그래서 아까는 거품을 만드실 때는 우리가 오늘 뭐 외우고 오셨냐면 틀고 잡고 내리고 외우고 오셨거든요. 오늘 또 외우고 가셔야 할 게 있어요. Up, down. Up 하면 어떤 일이 생겨요? 거품이 속으로 들어가요. 다운 하면 올라와요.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거를 가운데서 놓고요. Up, down, up, down. 한 번만 하시는 건데 pitcher에서 컵으로 떨어질 때 이 pitcher에서 만약에 up 했는데 이게 아니고 up, down까지 얘가 한 번에 한 번에 up, down 이거 아니고요.
끊어지지 말고.
한 박자예요. Up, down, up, down.
Up, down.
Down 하실 때는 정확하게 컵에다가 pitcher를
네.
이렇게 기울인 상태에서 올라가거든요. 올라갔다가 정확하게 만나게 해주세요. 이게 내린다고 해도 이제 하다 보면 이 정도에서 내렸다고 하고 멈추시는 분이 계신데 이 정도도 사실은 만들어지긴 하는데요. 크기가 많이 커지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만큼의 공간만큼의 또 힘이, 낙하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내리실 때는 분명히 네, up, down 요걸 하시고 이 상태로 계속 부으면 어떻게 돼요?
딱 달 때까지.
보세요, 이거. Up, down 한 상태에서 이대로 내가 계속 붓고 있으면은 커피가 어떻게 돼요? 컵에 있는 커피가 밑으로 쏟아지죠. 컵은 어느 순간 얘가 똑바로 가야 돼요. 어느 순간 똑바로 가야 되냐면 up, down 할 때까지는 그대로 있어야 돼요. 컵하고 pitcher랑 만나죠. 만나면 같이 움직이세요. 오른손 왼손이 같이. 자, up, down, 같이. DJ DOC 춤 있죠? Up 해서 컵 pitcher랑 얘가 만나면 같이 저 빈 컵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pitcher, 저기 카푸치노 컵.
여기요, 여기요.
아, 여기 여기서 up, down 같이. 그래야 pitcher에 있는 거품도 쏟아져 나오고 컵에 있는 우유도 새지 않고 넘치지 않고 제자리로 찾아가요. 그래서 up, down 쏟아부는 거예요. 우유를 up 하실 때 우유를 너무 많이 부으시면 안 되고 조금 가늘게 부으셔야 돼요. 우유를 많이 부으면서 up 하게 되면은 이 양의 잔이 크지가 않아요. 이 잔이 용량이 있으니까 나중에 거품을 만들고 싶을 자리가 없어요. 양이 꽉 차버려요. 그러니까 너무 처음부터 많이 붓지 마시고 가늘게 up, 뒤로 가서 다운 해서 쏟아붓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1번, 2번은 up down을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겼고 3번 같은 경우에는 up down을 했거든요. 그래서 거품이 어느 정도 가운데 쪽으로 몰렸는데 얘는요?
끝까지 그냥 기울어 있었어.
얘는 일로 갔죠, 거품이. 얘는 왜 일로 갔을까요?
기울어져 있어.
네.
똑바로 안 했어.
네, 얘는요. 자, 컵을, 저 pitcher의 이제 위치를 잘 보셔야 되는데, up down은 얘가 pitcher가 위로 아래로만 움직이는 거죠. 상하로. 근데 얘가 살짝, 살짝 뒤로 빠져야 돼요. 왜 그러냐면 컵에 액체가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로 있다가 얘랑 얘랑 만나서 이렇게 움직이면 액체도 같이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쏠려요. 그렇죠? 액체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쏠리게 되거든요. 그럼 얘 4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했냐면 up 그대로 다운해서 그대로 부었어요. 그럼 주둥이가 어느 쪽에 가 있어요, 지금?
끝에.
컵의 끄트머리 가 있죠. 그러면 요쪽에는 거품이 못 와요. 그러니까 거품이 이쪽으로만 쏠리는 거예요. 그래서 모양상 이렇게 쏠리면 안 좋고 너무 거품이 이 컵에 붙어가지고 크레마가 안 보일 정도로 붙어버리면 그것도 감점의 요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렇게 가장자리에 모이게 하시려면 얘를 붓는 요령은 자, up down은 이제 설명을 들으셨으니까 up down 사이에 하나가 더 들어가야 되는데 얘가 어느 쪽으로 움직이냐면 살짝 뒤로 up, 살짝 뒤로 빼면서 down. 그런 다음에 싹 부으면서 컵이 움직여야 거품이 가운데로 가요. 이해되세요?
네.
4번까지 하고 제가 5번은 안 했는데 5번은 하나는 더 어떤 방향이 있냐면요. Up, 뒤로 가는데 너무 뒤로 가. 네, 이 상태에서 붓게 되면 거품이 여기에만 쏠리는 거죠. 아까 4번이랑 반대. 아까 4번은 여기에만 생겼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쪽으로만 생기는 현상이 생겨요. 그러니까 up 해서 down 할 때는 살짝만 뒤로. Up, 살짝 뒤로 down, 부으시는 거예요. 부으시면서 컵은 똑바로 가고요. 한 가지 더. 닦아야지. <laughs> Up, down. 자, 했어. 제대로 했어요. 그런 다음에 쭉 계속 컵에 양이 찰 때까지 붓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네, 넘치기도 넘치고 pitcher가 거품에 닿아요. 이렇게 닿게 되면은 거품 모양이 동그랗게 안 나고요. 여기는 동그랗게 잘 났다고 해도 이 자리가 우리 애들 이빨 빼면은 그 이빨 뿌리 모양처럼 이렇게 생겨요. 그럼 되게 모양이 이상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마지막에는 살짝 up, down 붓다가 90% 이상 차면은 살짝만 들어줘요. 살짝만. 근데 이거를 분명히 살짝만 들으세요 했는데 처음처럼 많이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Up, down 붓다가 들어야지. 실컷 만들었던 거품이 다시 들어가요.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마지막에 들어주실 때는 요 pitcher의 코가 닿기 전까지 살짝만 up, down 붓고 요거만큼만 올리셔도 예, 마지막에는 안 닿기만 하면 됩니다.
어렵다.
요거를 중점적으로 보시고요. Up 하실 때는 높이는 너무 높이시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내려오기가 힘들고요. 올라가면은 내려오는 속도가 또 높기 때문에 안에 있는 커피가 출렁거려요. 이렇게 올리면. 안에 있는 커피가 많이 출렁거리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5cm 정도? 요 컵 표면에서 이 pitcher 끝부분하고의 이 간격이 한 5cm 정도면 충분해요. Up, down, up, down. 그래서 이제는 연습을 하실 거는 up, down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Up, down, up, down. 근데 오늘 집에 가시면 다음 주 오실 때까지 이제 뭐 기계가 없으니까 하실 수가 없으니까 집에 가셔서 뭘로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laughs> 이렇게 생긴 그냥 그 머그컵 말고 왜 그냥 커피잔 있죠. 커피잔하고 요거는 아마 집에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혹시 그 빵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계량컵 있어요. 그 플라스틱 이마트에도 파는데 한 1,500원 뭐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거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얘는 그냥 커피컵으로 하시고 얘는 머그컵으로 하셔서 다음 수업 오실 때까지는 요거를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뭐 up, 뒤로 가서 down, 쏟아붓기.
한 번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Up down.
Up down은 한 번만 하셔야 돼요. 여러 번 할 시간도 없고 한 번만 하시면 충분해요. 처음에 up, down, 쏟아붓기. 마지막에 살짝 들어주기. 요거까지. 계속 연습이에요. 이거는.
뛰기.
Up, 뒤로 가면서 down, 붓고, 뛰기.
Up down 뛰기.
이거는 저희 연습 이제 수업 시간에서도 기계에서 한번 하시고 나서 저처럼 계속 본인 컵하고 이 pitcher를 들고 연습을 계속 하실 거거든요. 요거는 계속 하셔야 돼요. 시험 치기 전까지. Down, 붓고,
몸으로 익혀.
떼기. 몸으로 익힌 거는요 잘 안 까먹는데요. 예, 머리로 익힌 거는 까먹어도.
맞아, 몸이 기억을 해요.
<laughs> 네네. 그래서 아마 한 번 이게 그분이 오셔서 감이 딱 잡히시면 시험 치는 날까지 안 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오시기를 기도를 하시면서 up, down, 붓고, 뛰기. 요거를 계속 연습을 하시는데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아까 이제 처음부터 하셔가지고 한번 연습을 하다가 시간 되는 데까지 한번 연습을 해보실게요. 이거는 버릴게요.